안녕하세요. 구담입니다. 우리은행 자산관리컨설팅센터에 의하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서울 주요 자치구의 거주지별 매입 비중 추이를 분석한 결과 서울 거주자 사이에서 마용성 매주 비중이 강남 삼 구보다 높았다고 합니다. 올해 일 분기 지방투자자의 아파트 매수세는 강남, 서초, 송파구로 몰렸지만 서울 수요자는 마포, 용산, 성동구 등 마용성 매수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 분기 강남 삼 구 외지인 매입 비중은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서울 주요 자치구에서 가장 높은 외지인 매입 비중을 보인 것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대비로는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는데 자치구별로 서초구가 이십오 점 오 퍼센트, 송파구가 이십오 점 사 퍼센트, 강남구 이십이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 반면 서울 투자자들은 마용성을 선택했습니다. 일 분기 서울 거주자 매수 비중은 마용성이 칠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해 강남 삼 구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칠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. 지방 거주자들은 분양시장 침체, 인구 감소 우려 등 지방 부동산 심리가 위축돼 취득세, 종부세 중과 등을 피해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하고자 하는 지방 거주자들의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 갭투자 거래를 보면 강남 삼 구와 마포, 용산, 성동의 비중 추세를 보면 올해 일 분기를 기점으로 마용성 갭투자 비중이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강남 삼 구 십오 점 칠 퍼센트를 역전했습니다. 갭투자 건수도 마포 삼십 건, 성동 삼십팔 건으로 강남 이십삼 건, 서초 이십 건을 상회하는데 서울의 다른 자치구 거주자들이 갭투자를 통해 마용성 부동산을 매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마포구와 성동구 갭투자 증가에는 강남 삼 구 규제에 대한 반사이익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일 주택자가 비규제 지역에 갭투자를 할 경우 취득세와 종부세 중과를 적용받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한국부동산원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가격 누적 증감률이 마포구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, 성동구 영 점 영삼 퍼센트에 그쳐 강남구 영 점 육오 퍼센트, 서초구 영 점 팔사 퍼센트, 송파구 삼 점 칠구 퍼센트보다 가격 회복이 덜하다는 점도 투자 수요를 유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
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